자, 이번 문제는 이 일 번. 자, 여기 있는 얘네들 다 표시해 주는 게 좋은데 여기서 알고 있는 사실, 얘는 사십오 도인 거 알고 있는 거고 얘는 그래서 육십 도인 걸 체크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확인할 수 있는 게 사인 사십오 도분의 B라고 하는 것이 사인 얼마분의 육십에 해당되는 것분의 마주보는 변 육이 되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 small b라고 하는 것은 넘겨주시니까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 번분수 취하시니까 루트 삼분의 육이 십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에 해당되는 이분의 루트 이를 계산하시면 되지. 자, 그러면 얘는 지워지고 지워지니까 육이 되겠고 루트 삼분의 육 루트 이가 되는 건데 얘를 가지고 유리화를 해주시면 삼분의 육 루트 육 지워지면 이, 이 루트 육이 정답이 되는 거야. 정답은 이 루트 육. 다음 문제 가자. 자, 이번 문제는 되게 반갑지. 왜 반갑냐면 우리가 뭐 하기 때문에 어, 그 교과서에서 나와 있는 문제랑 같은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 이 문제를 이 A와 B가 같을 때라고 문제를 풀어도 사실 정답은 똑같이 나오지만 우리는 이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얘에 대한 제곱은 A제곱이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B제곱, 그러면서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얼마라는 거 백이십 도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 코사인 백이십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사라지면서 플러스가 돼버려서 이런 식으로 나오겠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하는 것이 구 루트 삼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 사실이거든. 그러면 구 루트, 루트 삼 루트 삼 사라지겠고 이, 이 넘겨주시면 구, 사, 삼십육 되는 거라서 에이비 곱한 것은 삼십육이다. 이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얘에 대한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삼십육의 최소값인 거거든. 근데 여기 있는 얘도 영보단 크다, 여기도 영보다는 크다가 되는 거라서 산술기하 평균을 쓰게 되면 여기는 얘는 그냥 나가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똑같이 써주시고 루트 한 다음에 A제곱, B제곱이 들어가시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여기 있는 이 부분은 이라고 하는 것의 절대값 에이비. 근데 어차피 에이비 곱한 것은 삼십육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 거잖아. 이 부분은 그래서 칠십이 그런 다음 더하기 삼십육 계산하시면 백팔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에이비에 대한 우리는 최소값, 제곱의 최소값이 백팔이구나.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루트 백팔이 가장 낮은 거구나. 백팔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소인수 분해할 건데 우리는 백팔이 얼마로 나누어진다? 그렇지, 육으로 나누어지고 육, 어, 육, 일은 육, 육, 팔에 사십팔, 한 번 더 육, 삼십팔 이렇게 되는 거라서 육 루트 삼이 최소값이 된다. 정답은 육 루트 삼. 맞아. 다음 가자.
삼 번 문제 갈 건데 삼 번 문제는 제일 쉽게 나왔던 문제인 것 같아. 자, 문제 한번 가볼게. 삼 번 문제, 자, 그대로 대입 대입하는 건데, 아, 우리가 시그마는 덧셈 뺄셈 그리고 실수에 대해서 나눠 쓸 수 있다. 이라고 하는 것에 팔 더하기 삼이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오, 그 다음 더하기 십 이렇게 계산하는 거라서 십육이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어, 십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정답이 십일 이렇게 나오는 문제. 정답 십일 맞아. 다음 문제 가자. 자, 사 번 문제 갈 건데 이번에는 얘가 어떤 관계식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였어. 근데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천칠백 미터 들어있는데 얘가 어떠한 관계식을 갖냐 이것만 찾으시면 돼. 그러니까 처음 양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n번째 남아있는 그 n번 반복했을 때의 an 걔와 그 다음 한 번 한 an 플러스 일의 관계는 에이엔을 가지고 냄비에 천 리터의 물을 더 넣고, 그러니까 천을 가지고 뭐 해준다? 그렇지. 넣고 난 다음에 몇을 증발시킨다? 그렇지. 삼분의 일을 증발시킨다. 삼분의 이는 남긴다 라는 얘기니까 사실 이렇게 써도 이게 정답이 되는 거고, 오히려 이것을 가지고 정리한 이렇게 된 것이 그대로 어떻게 삼분의 이 에이엔 더하기 삼분의 이천 이렇게 쓰셔도 사실 정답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뭐 전개한 것밖에 없는 거지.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 자, 그 다음 가자. 오 번 갈게. 자, 오 번 문제는 오 번 문제도 서술형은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았어. 무슨 말이냐면, 자, 에스엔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을 때 이때의 n번째 항을 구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거든. 우리 구할 수 있어 없어? 그렇지, 있지. 에스 제로라고 하는 것이 이때는 얼마거든? 영이거든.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는 수이다. 이 일반항이 굉장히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수이다. 이렇게 성립을 써주시면 될 거야. N 빼주시고 거기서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것을 빼주는 거라서 이엔제곱 조금만 빨리 갈게. 마이너스 사엔 더하기 이 마이너스 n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라서 여기서 지워지는 건 이엔제곱 이엔제곱 지워지겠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그러면 마이너스 사엔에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라서 여기는 사엔 마이너스 삼 이것이 에이엔이 된다. 이렇게 체크가 가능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를 가지고 우리가 대입해 주시면 되는데 얘가 어차피 n이 일 이상일 때 성립하는 거라서 이것을 가지고 대입하자 이렇게 해주셔도 되겠고, 혹은 얘를 가지고 그냥 유리화 해주시면 사실 제곱 제곱의 뺄셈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그마 n은 일서부터 이십까지 제곱 제곱의 뺄셈은 에이엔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을 뺀다라는 얘기거든. 공차가 사라는 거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에 앞에 있는 건 에이엔의 루트 마이너스 루트 에이엔 더하기 일 이렇게 되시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냅두시고 앞에 있는 것은 일 대입하니까 루트 에이 원 마이너스 루트 에이 투. 자, 그 다음 루트 에이 투 마이너스 루트 에이 쓰리. 자, 요런 식으로 가는 거라서 지워지는 꼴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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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진다는 얘기야. 첫째 항의 앞부분 살아남았어. 맨 마지막 항의 뒷부분이라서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 이십일 나오는 것이겠고, 그래서 얘를 가지고 계산할 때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에이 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가 일 대입하는 거니까 루트 일 되는 거고, 이십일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 이십일 대입하는 거니까 팔십이에서 삼을 뺀. 그러니까 팔십이에서 삼을 뺀다. 얼마가 나오는 거야? 어, 다시 팔십이에서 삼을 뺀다. 그렇지? 얼마가 나오는 거야? 그렇지. 어, 그렇지. 구. 팔십이에서 삼을 뺀다. 팔십이에서 삼을 뺀다? 나 뭐 잘못했나 본데? 뭐가 잘못했는지 잠깐 위에 잠깐 볼게요. 자, 팔십이에서 삼을 빼는 게 아니지? 이십일을 가지고 대입하게 되면 팔십사에서 삼을 빼는 거지? 그러니까 루트 팔십일 이렇게 되시는 게 맞고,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에 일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라서 얘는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팔, 계산하면은 얼마 나온다? 이가 나온다. 그래서 이가 정답이 되는 게 맞아. 다음 문제 가자. 자, 마지막 문제야. 평면 위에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n개의 원이 있다. 임의의 두 개의 원은 항상 두 점에서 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 문제 조금 어려웠을 수는 있는데, 자, 이제 시작해보자. 에이 식스의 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야. 에이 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n개의 원이 있다. 근데 동시에 원은 없다. 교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때의 교점의 개수는 처음엔 얼마야? 영인 거야. 근데 교점의 개수가 두 개. 그 다음 교점의 개수는 그렇지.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거지. 규칙 한번 봐봐. 처음에는 에이 원이 영인 거야. 그런데 여기서는 두 개가 늘어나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은 두 개가 원래 있었다라고 보자. 그러면 몇 개가 늘어나는 거야? 그렇지. 하나, 둘, 셋, 네 개가 늘어나는 거야. 자, 여기서 네 개가 늘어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얘는 두 개가 늘어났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 그러니까 여기는 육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생각해보자. 원래는 하나, 그리고 둘, 원래는 있었고, 여기도 원래 있던 게 하나, 둘, 셋, 넷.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 새로 생기는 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 왜냐면 이게 어, 이게 원을 하나 만들 때마다 그 원래 있던 원과 두 개의 점에서는 만나게, 서로 다른 두 개씩 만나게 되는 거라서, 얘가 그 전에 있던 것은 세 개였어? 그럼 세 개, 세 개의 원이었어? 여섯 개의 점이 더 생겨야 된다, 이 얘기야.
그래서 자, 그럼 계산해보자. 영이라고 하는 거 그것을 기준으로 이를 더한 이. 자, 천천히 가보자. 이를 더하니까 이, 사를 더하니까 육, 육을 더하니까 십이, 그 다음 팔을 더하니까 그렇지 이십 이렇게 되는 거고, 팔을 더했고 그 다음 십을 더하니까 삼십 이렇게 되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는 거라서 정답은 삼십. 맨 마지막 정답 삼십이 정답이야.